요렇게 세 개 해보자. 좀 전에 풀었던 형식이랑 비슷하겠지만 문제가 3차라는 아예 힌트를 줬고 지금 좀 전에 4개 한꺼번에 풀었을 때는 그게 몇 차다라는 힌트는 전혀 없었어. 요거부터가 잡고 가야 돼. 3차다라고 하면 내가 구체적으로 그 식을 구해야 되나? 그런 생각을 해보셔야 돼. 그 1-fx는 처음부터 이제 문제 보시면 얘로 나누어 떨어짐. 힌트가 너무 빨리 보여가지고 작업을 하자. 첫째 줄로 바로 내가 요거 대입해주고 싶어지게 생겼는데, 그지? 그렇게 생겼지? 1부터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두 개 알아냈어. 문제 계속 읽어보시면 fx를 이번에는 요걸로 나누었더니 또 나누어 떨어졌대. 아까 그 3차라는 게 큰 힌트일 거다라고 했잖아. 굳이 이거를 이렇게 둘 필요가 없어. 왜냐하면 좀 전에 구한 힌트 잠깐 눈 크게 뜨고 봐봐. 처음에 문제 시작할 때에도 이거 3차야? 그러면 3차를 구체적으로 구해야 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어. 그거에 대한 힌트인 거야. 예. 그래서 요게 식으로 짐작을 가능하게 해야 돼. 요거를 식으로 써야 돼. 그 왜요, 쌤? 갑자기 그거는 왜? 다시 문제 171쪽, 171번 처음부터 시작할 때 fx가 3차라고 뒀거든. 예, 구체적인 식을 표현을 할 수 있어야 돼, 그게. 왜냐하면 목표가 보여 이거? 목표가 f2를 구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fx를 정확하게 아셔야 돼. 그래서 여기를 요 두 번째 힌트 fx 플러스 8을 요걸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해놓고 그러니까 검산식으로 써놓고 여기서 그냥 멀뚱멀뚱 굴고 있으면 안 돼. 요걸 구체적인 식으로. 요건 몇 차식이겠어? Fx가 3차니까 요거는 1차겠지. 그래서 이렇게 둬야 돼.
됐지? 이렇게 써놓고 멀뚱멀뚱 보면 안 돼. 내가 fx를 구체적으로 구한 후에 그 F2를 구해야 되니까. 그래서 미리 작업을 해놓은 거야. 그지? 여기다가 1 대입하고 마이너스 1 대입해서 연립방정식 하면은 A, B가 나오는 거지. 그래서 방금 요 식에다가 마이너스 1하고 1을 대입을 해봤거든. 마이너스 1 대입했어. 마이너스 1 이렇게 됐어. 그 다음에 플러스 1 대입했어. 이렇게 됐어. 마이너스 1은 1이었고 요 자리에 1 넣어. F1은 1이었으니까 요 자리에 1 넣어. 둘이 연립방정식 할 거야. 우리 목표가 아직 F2가 목표였거든. 그래서 내가 AB를 구한 이유는 여기 요 자리에 요거하고 요거. 그래서 요 식에다가 얘를 마저 넣으면 이렇게 나오겠네. 저 식에다가 네, 그래서 F2를 구하시면은 답이에요. F2는 뭐야, 답이 왜 저래. 마이너스 56이래요. 요렇게 맞네요. 요런 4차가 얘를 인수로 갖는데 요렇게 완벽하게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거거든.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아. 그러면 보통 이제 우리가 이게 많이 짬이 이렇게 막 쌓이면 x 플러스 1의 제곱을 인수로 갖는 거니까 얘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의미 맞지? 그치? 지금 까만 볼펜 이해하지? 그럼 요거를 이렇게 두 번 쓴다면 무슨 뜻이냐면 이 4차식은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나누어 떨어지고 그때 몫이거든 이게? 그때 몫도 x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지는구나 그거 의미해. 그래서 보통 고차 방정식이 이런 완전제곱식 같은 것을 인수로 가지면, 완전제곱식 같은 거 인수로 가지면 이 식을 조립제법을 두 번 하면 계속 0이 나온다. 그렇게 접근을 할 거야. 뭐라고? 조립제법 두 번 할 거야. 왜? 첫 번째 이 4차식은 x 플러스 1로 나누어 떨어지지. 그럼 그때 몫이 요거지. 나온 몫도 x 플러스 1로 나누어 떨어지지. 그렇게 해서 나온 몫도 나누어 떨어지는 거지. 이걸로 풀 거야, 보통. 보통 이제 짬이 쌓이면 그렇게 풀어. 저 한마디 딱 보면. 4차고 3차가 비어있고 2차고 1차가 비어있고 상수항. 그럼 이거 뭐를 의미한다? 요걸 의미, 이거 보이나? 요걸 의미하고 두 번째 나온 몫도 이게 몫인데 나온 몫도 x 플러스 1로 나누어 떨어져. 아, 이걸 내가 미리 0이라고 했더니 2a 플러스 4 요것도 0이야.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 여기다 a 마이너스 2 대입하면 b는 1. 답은 5. 다르게 풀 수도 있겠지. 보통 이렇게 퍼뜩 드는 생각이 저거고 우리가 좀 경험이 막 많이 쌓이면 4차고 다른 방법은 되게 이제 정공법으로 정직하게 갈 거야. 4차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요렇게 되는 거지. 요렇게. 여기 몫자리가. 그리고 ax 플러스 b. A, b를 쓰면 안 되는구나. PQ라고 합시다. 오케이. 그래서 뭐야? 여긴 3차? 3차의 계수가 0이지? 그럼 0는 여기서 3차를 뽑는 거지. 여기서 이제 타겟팅 해가지고 그 계수만 뽑는 거 아시지? 요거로 완전제곱을 열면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이니까 3차가 나오려면은 여기에 x제곱이 p랑 만나고 2x가 요거랑 만나고, 예, 그럼 p가 마이너스 2고 2차, 1차항의 계수도 지금 0이니까 1차항의 계수 0. 여기서 1차가 나오려면은 얘가 상수항이랑 만나고 얘가 상수항이랑 만나고 요게 상수항이랑 맞지? 얘가 상수항이랑 만나고 요래. 그럼 이때는 q가 0이었네. 그래서 p 넣고 q 넣고 해가지고 얘기를 해주시면 돼요. p는 마이너스 2. 이 문제 되게 복잡하네. 놓고 이걸 하고 보여드릴게요. 네, 했어요. 어렵지 않아요. 시간만 좀 걸리지. 그래서 대부분 이제 위에 방법 1 방법을 하지. 바로 아래 문제인데 조금 다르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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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나눠 떨어진다. 요거, 요거, 요거. 얘가 인수분해가 된다. 인수분해가. 오, 얘로 나누어 떨어진다. 오, 오. 2 대입해 보고 싶다? 대입해 보고 싶다. 왜? 검산식이 써질 거니까. 얘로 나누어 떨어진다. 검산식 쓰고. 네, 그러니까 아까 하려고 했던 작업 뭐 x가 2, 여기 2 대입. 그럼 0 되네. 또 마이너스 1, 또 0 되네. 이렇게 요 한마디는 다 뽑았고 요거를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몫은 모르겠고 얘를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 어때? 2차로 나누고 있지? 2차로 나누고 있지? 네, 나머지 아까 네모 쳐놓은 힌트를 여기다가 넣어. 어이, 근데 곤란한 거. 그 fx 자리, 즉 x 자리에 2가 들어가 있잖아. 그래서 무턱대고 요게 지금 나온 기역식이라고 할게. 무턱대고 기역식에다가 이거 x는 2 대입해야 옳은 방법일까?
아까 또 두 번째 힌트 f-1이 2잖아. 그러면 기역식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하면 옳은 행동일까? 아니라는 거야. 여기서는 얘를 대입했다가는 큰일 나는 게 뭐냐면 qx가 계속 살아남아. 여기 2 대입해봐. 6q2가 돼. 얘 fx가 무슨 몇 차식이다라는 언급도 전혀 없는데 그 행동을 어떻게 해? 그러니까 그건 잘못된 행동이야. 그러면 안 돼. 그래서 대입이 얘네들이 아니고 몇을 대입해 줘야 되냐면 여기서 말하고 있어. 오, 0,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해야 돼. 왜? 아, 얘가 없어져야 되니까. 그리고 또 x에 0 넣어봐. f2가 되지. X에 마이너스 1 넣어봐. 이 뭐야? 이 마이너스 1이야. 플러스 1 되지. 그래서 대입할 거야. 자, 아까 썼던 거 요거. 여기에 0하고 마이너스 1 대입할 거야. 이렇게. 여기에다가 0 넣어봐. 0. 그럼 F2지? 0 넣어봐. 여기 빨간색으로 쓴, 선생님이 쓴 게 요게 다 지워지지? 몇으로? 0. 맞지? 여긴 0이고 여기도 0 대입해봐. 그럼 B만 남지? 그지? 근데 요게 F2와 동일해야 되는데 아까 F2가 2라고 했지? 그래서 B가 2. 다음 마이너스 1 대입해볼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요거 대입해볼게. 마이너스 1 대입하면 F1 되지? 마이너스 1 대입하면 0 되지? 이렇게 F1이 아까 2라 했으니까 여기가 2지. 이렇게. 그래서 B는 2, A는 0. 그럼 답이 2네. 0 곱하기 x 플러스 2니까 답은 2. 역시 몇 차식이다라는 힌트는 없고 얘가 얘로 나누어 떨어진대. 그럼 얻을 수 있는 힌트가 이렇게 대입해 봐야지 하는 생각. 이 0이니까 마이너스 2 대입해 봐야지 하는 생각. 구하고자 하는 거는 저거를 제로 나누어 그랬을 때 나머지는 봐봐, 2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1차겠지. Ax 플러스 b라고 둘게. 요게 우리 목표야. 얘가 인수분해가 될 것 같아서 인수분해 볼게요. 되네. 그럼 요식 주목을 해보면 요 힌트를 이용해야 될 거 아니요. X에 1 대입해보고 싶다. 요. X에 1. 또, X에 마3 한번 대입해보자. 왜? 갑자기? 왜? 요. 여기가 0, a 플러스 b는 오이? A2가 되네? 아까 2 마이너스 2라 했지? 예. 자, 요식에다가 또 마이너스 3 대입해주고 싶다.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오, 마이너스 2가 되네. 마이너스 3이면 여기가 0. 이거 마이너스 2라고 했거든, 아까. 아, 이거네. 요거 연립방정식 하시면은 답 나온다. A가 0, B가 마이너스 2. 그래서 아까 요게 목표였지? 그래서 0x 플러스 B가 마이너스 2. 답은 0 곱하기 x 플러스 마이너스 2니까 답은 마이너스 2. 이게 답이다.